여러분! 냄새 진짜 대박이다. 닭가슴살보다 단백질이 많은 과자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수지예요. 오늘도 꿀기운을 당신께 뿅! 오늘은 라발란스의 고단백질 과자를 가지고 왔는데요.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맛이 5가지예요. 바나나 맛, 치즈 맛, 파인애플 맛, 포도 맛, 인절미 맛. 이렇게 5가지를 들고 왔어요. 바로 먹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인절미 맛인데요. 이게 굉장히 좋은 점이 또 있어요. 바로 뜯어서 먹을 수 있는 것도 좋지만 짜잔! 지퍼백이에요. 괜히 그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 없으면 뜯었으니까 먹어야지 약간 이런 마음으로 그냥 계속 먹게 되는? 근데 이거는 이렇게 각각 다 지퍼백으로 포장이 되어 있어서 먹다가 중간에 닫아놓으면 돼서 그게 굉장히 좋겠더라고요. 그리고 굉장히 끝까지 있어요. 내용물이. 여기까지 있어요, 지금. 이렇게, 그죠? 이렇게 생겼거든요. 근데 거의 빈 공간이 많지 않죠. 사실 이런 거 이만큼밖에 없는 과자들도 많잖아요. 근데 여기까지. 제가 이거 구매할 때 설명을 보니까 이렇게 써있더라고요. 질소 요즘 그렇게 비싸다면서요? <laughs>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많이 안 넣으셨대요. 질소가 비싸서. 근데 질소는 이만큼. 과자는 여기서부터. 많죠? 단백질이 있는데 단백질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단백질이 지금 여기 인절미는 13g으로 제일 높거든요. 그러면 이게 100g으로 따지면 42g 정도 들어있나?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닭가슴살도 100g에 25g 정도 들어있더라고요. 그러면 이거는 닭가슴살보다 단백질이 많은 과자더라고요. 그래서 단백질이 진짜 많다는 거. 냄새는 인절미? 인절미 냄새보다는 무슨 냄새지? 약간 이 포장지 냄새가 나는 것 같다. 꺼내서 맡아야겠다. 이게 발아현미로 만든 과자예요. 그래서 발아현미, 검정콩, 렌틸콩 이런 걸로 만들었거든요. 냄새가 거의 안 나요. 냄새가 엄청 약한데? 인절미 향이 그렇게 안 나는데? 소리 들리나요? 맛있다. 많이 넣고 먹어봐야 되나? 과자 이렇게 생겼는데 되게 담백하고 고소해요. 근데 냄새가 거의 안 났는데 이게 콩고물 같은 게 완전히 뒤덮여 있어요. 그래서 그 인절미 가루의 본연의 맛이 되게 살아요. 맛있다.
이거 자제를 못할 것 같은데? 새우깡보다 부드럽고 바나나킥보다 좀 딱딱한 그런 식감이에요. 안에는 바나나킥 같은 그런 과자인데 흰색 그런 과자에 콩고물을 묻혀놓은 것 같은 느낌? 그리고 확실히 다른 거를 또 먹어봐야 알겠지만 이것도 현미랑 검정콩, 렌틸콩 그런 게 있어서 그런지 기본적으로 되게 고소해요. 너무 맛있다. 이거 질리지 않는 맛이에요. 되게 가볍고 이거 어떡하지? 자제 못할 것 같은데? 콩가루가 20%나 들어갔네요. 이런 맛이 날만 하지. 그리고 여러분, 스테비아를 넣은 거라서 당류가 또 0g이에요. 0g 0%. 대박이죠? 두 번째는 바나나 맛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왜 바나나는 당이 4g이지? 바나나 분말 때문에 어쩔 수 없나 봐요. 이거는 확실히 냄새 난다. 이것도 안에는 이렇게 생겼어요. 근데 여러분 그거 아시죠? 바나나 납작하게 바짝 말린 거, 딱딱한 거. 그거 냄새 나요. 그거 냄새. 왜 이렇게 꺼내면 또 냄새가 별로 안 나네. 좀 많이 뭉쳐져 있어야지 냄새가 나나 봐요. 아까 인절미는 겉에 콩고물이 이렇게 뒤덮여 있었는데 이거는 살짝 코팅된 느낌? 맛도 그거 맛 난다. 바나나칩. 바나나칩 그거 맛 나요. 바나나 킥 말고 그 납작한 딱딱한 바나나칩 있죠? 바나나칩을 바삭하게 만들었어요. 그건 딱딱하잖아요. 맛있다. 식감은 다 똑같아요, 지금. 그 새우깡하고 바나나킥하고 중간 식감. 세 번째는 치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치즈가 칼로리는 제일 높은데 그래도 135칼로리밖에 안 하고 당이 이것도 0%예요. 어머 뭐야. 여러분! 냄새 진짜 대박이다. 체다치즈. 체다치즈. 그 향 나요. 미쳤어요, 지금 냄새. 생긴 거는 똑같이 생기긴 했는데 이것도 시즈닝이 있어요. 근데 이 시즈닝도 천연 시즈닝 썼다고 하더라고요. 냄새만큼 맛이 나진 않네요. 색깔은 다 비슷비슷하게 생겼어요. 생긴 게 비슷비슷해서. 이거 냄새는 진짜 장난 아니에요. 미쳤어요. 근데 맛은 약해요. 치즈 맛이 나는데 약한 치즈 맛이 나요. 근데 이것도 안 짜서 계속 먹겠는데? <laughs> 짜면은 죄책감이 더 들고 이럴 수 있는데 이거는 죄책감을 못 느끼겠는데? 맛있어요. 이건 확실히 치즈 맛이 나긴 나요. 진짜 지퍼백의 의미를 상실할 것 같습니다. 이건 한 봉지는 안 짜서 그냥 뚝딱 할 수 있겠어요. 너무 맛있는데? 그리고 식감 자체가 되게 가벼운 과자라서 딱딱할 것 같아요. 네 번째 주인공은 파인애플입니다. 저도 파인애플은 진짜 궁금해요. 솔직히 포도도 되게 궁금한데. 왜냐면 다이어트 과자 중에 포도랑 파인애플은 한 번도 못 먹어봤어요. 이게 봉지에 들어가 있으면 좀 냄새가 애매해요. 바나나랑 파인애플은 똑같이 생겼어요. 이렇게 코팅된 모양이에요. 코팅된 모양. 약간 손에 잘 안 묻는, 뭐가 그렇게 묻지 않는 코팅된 과자? 파인애플로 된 게 뭐가 있죠, 여러분? 이거 약간 먹어본 느낌인데 제가 무슨 맛인지 정확히 기억이 안 나요. 환타. 내가 딱 지금 딱 생각했는데 딱 생각하고 딱 채팅창을 보니까 환타가 써있네요. 환타예요. 파인애플 환타 맛이 나는데 되게 약해요. 환타는 어쨌든 톡 쏘잖아요. 근데 그런 톡 쏘는 맛이 있는 건 아닌데 그 파인애플 환타에서 나는 그 파인애플 맛 있죠? 그게 되게 약하게 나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걸 딱 드셨을 때는 어? 이게 무슨 환타 맛이 나? 라고 하실 수는 있어요. 근데 먹을 때 음미를 해야 돼요. 그리고 한 번에 한 개 먹으면 맛이 잘 안 나요. 약간 여러 개 먹어야 환타 맛이 나요. 아까 제가 코팅되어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입에 딱 넣었을 때 혀에 느껴지는 그 코팅막에서 파인애플 맛이 살짝 나요. 안에 과자는 그냥 현미 과자인 것 같아요. 그래서 맛이 강하지가 않나 봐요. 나름 매력 있는데? 마지막은 포도! 역시 색깔부터 달라요. 냄새는 왜 약간 이 봉투 냄새인지 약간 플라스틱류의 이런 냄새가 좀 나요. 이렇게 맡았을 때. 그래서 과자를 빼서 맡아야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약간 보라색을 띠고 있어요. 무슨 자색 고구마색 같은? 자색 고구마색. 약간. 얘도 시즈닝이 묻어있네. 지금 파인애플하고 바나나는 코팅이 되어 있고 인절미, 치즈, 포도는 시즈닝이 있어요. 천연 시즈닝이. 냄새는 제일 상큼한 냄새 나요. 대박이다. 신세계예요. 포도맛 환타도 비슷해요. 시즈닝이 많이 안 묻어있는 애는 그 현미의 고소한 맛이 나고 시즈닝이 많이 묻어있는 애는 약간 그 환타 포도맛 나요. <laughs> 연해요, 연해. 맛있다, 근데. 어떡해요? 다 맛있어. 순위를 못 정할 정도로 맛있는데? 자, 오늘은 제 입맛입니다.
1위 치즈, 2위 인절미, 3위 포도, 4위 바나나, 5위 파인애플. 이유는 솔직히 치즈랑 인절미가 너무 맛있었어요. 치즈랑 인절미랑 둘 다 너무 맛있는데 자극적인 맛을 선호하시는 분은 치즈, 그리고 담백하고 고소한 맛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인절미. 진짜 두 개는 안 물리고 쭉 먹을 수 있을 것처럼 강추하는 그런 아이템이고, 포도는 의외였어요. 약간 신세계이기도 하고 약간 그 상큼한 맛이 매력있어요. 포도는 코팅이 아니고 시즈닝이 입혀있다 보니까 그 상큼함이 좀 더 느껴지기도 하고 일단 처음 먹어보는 맛이었어요. 맛있어요. 바나나하고 파인애플은 조금 고민했는데 둘 다 매력 있어서 고민을 했는데 파인애플이 맛이 제일 약해요. 그나마 바나나 맛은 딱 그 바나나 칩 맛이랑 거의 동일하거든요. 근데 파인애플은 뭐가 확 와닿는 특징이 없어서 5위로 정했습니다. 어떠셨나요, 여러분? 좀 도움이 되셨나요? 오늘은 이렇게 여러분들께 단백질 과자를 소개해드렸는데요. 닭가슴살보다 단백질 함량이 높은 과자이기 때문에 다이어트 하실 때 죄책감 없이 과자를 드시고 싶다, 그럴 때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인절미 맛부터 과일 맛까지, 그리고 짭조름한 치즈 맛까지 있으니까 취향대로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도 꿀기운을 당신께 뿅!